출애굽기 33장 12에서 23절. 모세가 여호와께 아뢰되 보시옵소서. 주께서 내게 이 백성을 인도하여 올라가라 하시면서 나와 함께 보낼 자를 내게 지시하지 아니하시나이다. 주께서 전에 말씀하시기를 나는 이름으로도 너를 알고 너도 내 앞에 은총을 입었다 하셨사온즉 내가 참으로 주의 목전에 은총을 입었사오면 원하건대 주의 길을 내게 보이사 내게 주를 알리시고 나로 주의 목전에 은총을 입게 하시며 이 족속을 주의 백성으로 여기소서. 여호와께서 이르시되 내가 친히 가리라. 내가 너를 쉬게 하리라. 모세가 여호와께 아뢰되 주께서 친히 가지 아니하시려거든 우리를 이곳에서 올려보내지 마옵소서. 나와 주의 백성이 주의 목전에 은총 입은 줄을 무엇으로 알리이까? 주께서 우리와 함께 행하심으로 나와 주의 백성을 천하 만민 중에 구별하심이 아니니이까. 여호와께서 모세에게 이르시되 내가 말하는 이 일도 내가 하리니 너는 내 목전에 은총을 입었고 내가 이름으로도 너를 앎이니라. 모세가 이르되 원하건대 주의 영광을 내게 보이소서. 여호와께서 이르시되 내가 내 모든 선한 것을 네 앞으로 지나가게 하고 여호와의 이름을 네 앞에 선포하리라. 나는 은혜 베풀 자에게 은혜를 베풀고 긍휼히 여길 자에게 긍휼을 베푸느니라. 또 이르시되 네가 내 얼굴을 보지 못하리니 나를 보고 살 자가 없음이니라. 여호와께서 또 이르시기를 보라, 네 곁에 한 장소가 있으니 너는 그 반석 위에 서라. 내 영광이 지나갈 때에 내가 너를 반석 틈에 두고 내가 지나도록 내 손으로 너를 덮었다가 손을 거두리니 네가 내 등을 볼 것이요 얼굴은 보지 못하리라.
오늘 말씀은 하나님을 찾는 모세의 기도입니다. 모세는 하나님의 임재가 다시 이스라엘과 함께 가기를 소원하였습니다. 그저 하나님께서 인도하시는 것으로 만족할 수 없었던 것입니다. 하나님이 이스라엘과 함께하지 않으시면 약속의 땅이 의미가 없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임재가 이스라엘에 거하지 않는다면 젖과 꿀이 흐르는 땅은 그저 알맹이가 없는 축복밖에 되지 않는 것입니다. 그렇기에 모세는 하나님을 찾았습니다. 하나님을 만나기를 원하였고 간절히 주님을 바랐습니다. 하나님은 모세의 기도를 통하여 모세의 중심을 보았습니다. 하나님을 간절히 찾는 모세가 하나님의 마음을 움직였고 모세가 하나님의 목전에 은총을 입었다고 말씀하신 것입니다. 모세가 하나님께 더 가까이 나아가자 그의 기도는 하나님의 임재를 갈망하는 마음에서 하나님의 영광을 보기를 원하는 기도로 한층 더 깊어졌습니다. 모세는 하나님을 더 알기 원하였고 하나님께로 더 가까이 나아가기를 원하였습니다. 하나님의 모든 것을 받고 누리기를 원하였던 것입니다.
모세의 기도를 들으신 하나님은 놀라운 영광을 보여주심으로 기도를 응답해 주셨습니다. 하나님의 얼굴을 직면할 수는 없었지만 하나님의 은혜로 모세를 친히 가려주심으로 모세가 견딜 수 있는 하나님의 영광을 보여주신 것입니다. 우리의 기도가 하나님의 도움을 찾는 기도로 시작할 수 있으나 하나님께로 더 가까이 나아갈수록 크고 놀라우신 하나님의 영광을 찾기 시작합니다. 시편을 보면 저자가 자신이 겪는 고통과 시련 속에 괴로워하는 것으로 기도를 시작하지만 하나님께로 나아가면서 하나님을 찬송하고 하나님의 영광을 찾는 기도로 변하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하나님을 더욱 바라는 모습을 잘 표현한 말씀은 시편 84편에서 찾아볼 수 있습니다. 시편 84편 1에서 2절을 보면 만군의 여호와여, 주의 장막이 어찌 그리 사랑스러운지요. 내 영혼이 여호와의 궁정을 사모하여 쇠약하며 내 마음과 육체가 살아계신 하나님께 부르짖나이다. 그리고 9에서 10절 우리 방패이신 하나님이여, 주께서 기름 부으신 자의 얼굴을 살펴보옵소서. 주의 궁정에서의 한 날이 다른 곳에서의 첫날보다 나은즉 악인의 장막에 사는 것보다 내 하나님의 성전 문지기로 있는 것이 좋사오니. 오늘 말씀을 묵상하면서 하나님께로 더 가까이 나아가 하나님의 놀라우신 영광을 구하기를 소원합니다. 우리 마음이 갈망하는 것은 오직 주 예수 그리스도의 영광만으로 채워줄 수 있는 것입니다. 우리의 갈망의 고백이 늘 주의 궁정에서의 한 날이 다른 곳에서의 첫날보다 나은즉이 되길 소원합니다.